뽁구님 무슨 일이세요?
제가 작년에 유튜브 열심히 해갖고 번 돈 전부 주식에 이번에 넣었는데 다 잃었어요. <laughs>
얼마나 잃으셨는데요?
이천만 원이요. 칠월 십삼일에 저희 뽁구 생일도 다가오고 조카도 선물 사달라 그러는데 거지돼서 돈이 없어요. 카메라 감독님, 저 돈 좀 빌려주실래요?
Nope, nope, nope.
아, 돈 좀 빌려주세요.
저기에 잡동사니 많은데 중고로라도 파시면 어떨까요?
아, 그, 그, 그럴까요? 저기에 뭐 이것저것 많이 있거든요? 물건 한 번에 수거해가는 어플이 있네요. 땡큐마켓이라고. 여기에다 연락 한번 해볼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제 물건들 여기 다 꺼내놨거든요. 측정 부탁드릴게요. 요거, 요거부터 제가 좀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레온이라고 요즘 인기 많은 캐릭터인데 직접 제작한 거거든요. 삼십만 원 들었는데 혹시 어떻게.
아, 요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안 된다고요? 어, 왜 안 되죠?
이거는 중고 시세가 있는 제품이 아니어가지고.
아, 중고 시세가 없어서. 제가 진짜 제일 아끼는 거거든요, 이게. 브롤스타즈 하는 친구들이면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거. 제가 이거 만드는데 오십만 원 들었어요. 오십만 원. 직접 쓸 수도 있어요, 이거.
이것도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네, 직접 만들었어요. 오십만 원 주고.
직접 만드신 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직접 만든 건 안 된다고요? 아, 야크로우야. 목숨 벌었다. 그러면 이런 것도 안 되나요? 이거는 우와, 우와. 이거, 이거, 이거 진짜 같거든요?
제가 일단 이건 찍어볼게요. 이건 다 찍어보고 안 되는 건 따로 말씀드릴게요.
오, 이게 찍으면은 가격이 바로 측정이 되는 거예요?
아, 네네.
와, 신기하네. 또 발깡인데 한 개 더 사갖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 조카가, 요거 이제 제 방송 장비 초코송이라는 회사에서 주는 건데 공룡 옷이거든요. 뽁구가 이 옷을 입으면은 무서워갖고 애가 움직이질 않아요. 움직이질 않아. 그래서 제가 이 옷을 사갖고 뽁구를 못 입히고 있거든요. 이 옷을 차라리 팔아갖고 다른 옷을 좀 사주려고요. 어, 움직여. <laughs> 뽁구야, 무서워. 어, 알았어, 알았어. 벗겨줄게. 얼마 정도 기다리면 나오나요?
보통 오 분 정도면 나오는데요.
아, 오 분 만에 결과가 싹 나온다고요?
네, 저희가 칠만 이천 원 책정됐는데 요걸 현금으로 받으실 수도 있고요.
네.
포인트로 받으면 십만 팔천 원.
오, 십만 팔천 원이요? 네. 그럼 포인트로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마이페이지에 가니까 아까 팔았던 물건 십만 팔천 포인트가 바로 들어와 있어요. 우선 조카 선물 먼저 찾아보도록 할까요? 소꿉놀이, 캐릭터 모형, 창의력. 조카가 갖고 싶어 하던 게 바로 레고인데 레고도 이게 상당히 비싸거든요. 아, 여기 구만 팔천 원짜리가 오십 퍼센트 할인돼서 사만 구천 원에 올라와 있네. 어, 이거 뭐야? 검수하다, 살 뻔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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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가 잘못이구나. 아, 살 뻔했다고? 구매할 뻔했다고? 어, 사진상으로도 파손된 게 없네요. 그럼 바로 요거 구매해서 조카 선물 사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칠월 십삼일이 저희 개뽁구 생일입니다. 개뽁구 선물도 좀 사야 되는데 한번 둘러보도록 할까요? 바로 이 애견 통역기. 우리 개뽁구는 저거 달면 어떻게 될까 궁금했었는데 이게 여기 올라와 있네요. 그럼 이것도 바로 주문하고요. 우리 개뽁구 풍선 신발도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만 백 원 나왔네요. 야, 세 개나 샀는데 사만 포인트나 남아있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뽁구 주식하다 그지 됐는데 이 못 쓰는 물건들 팔아가지고 그래도 우리 조카랑 개뽁구 선물도 샀네요. 요거 한 내일쯤 되면은 바로 물건 배송돼갖고 내일 모레 도착한다고 하니까 물건도 어떤지 제가 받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요. 뽁구 아빠가 선물 주려고 집에 초대했어. 이게 뭐야? 우와, 말도 있고 이렇게 사람도 있고 이런 레고야. 헉, 재밌겠지? 집에 갖고 가서 엄마랑 놀아. 이거 갖고. 뽁구도 뽀뽀 한번 해주고 가. 자, 뽁구도 뽀뽀 한번 해줘. 어. 그렇게 사람 뽁구는 개뽁구와 조카에게 선물을 무사히 사줬다고 한다. 끝!